영하까지 떨어지는 날씨 속에 친구들 캠핑을 하러 왔습니다. 짐이 한 짐입니다. 예, 대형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. 금방 치네. 두 명이서 하니까. 혼자도 치나 이거.
응, 혼자.
와, 엄청난데? 어우, 완전 겨울에는 안 잡았지.
완전 결혼 아직 안 가봤어.
오늘 처음 해보는 거겠네.
어.
영하 날씨. <laughs> 새벽은 영하다.
오늘 밤부터 추워진대.
이렇게 텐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
이렇게 해서 팔아요.
따라따라따. 우와! 다 가리비예요?
네.
우와! 장난 아닌데? 우와, 냄새가 바다 냄새가 나네요.
그죠? 엄청나죠?
와! 지금 장을 본 팀이 도착을 하지 않아서 저 지금 상당히 난감한 상황입니다.
조개찜 맞아? 진짜?
진짜 조개찜이야.
라면 먹으려고.
완전 배고파.
조개 이렇게
그지?
완전 <laughs> 제일 마지막 팀이 장보기 없기 앞으로.
큰 실수했어, 내가.
이 보라돌이는 누군가요? 안녕. 뭐하니? <laughs> 옷이야? <laughs> 오늘 진짜 혹한기 방한 컨셉이네. 이제 문을 좀 닫아야 되겠네요. 바람이 너무 차네요. 제 영하까지 떨어질 것 같습니다.
따뜻해요.
따뜻해요. 밑에 장판 들어와요?
네.
그렇구나. 재밌게 놀아.
네.
아, 맞다. 아, 냄새 좋다.
어우, 냄새.
소금을 안 쳐도 되나?
네, 이거 그냥 먹자, 이건.
그냥 초장찌개 먹을까?
그래, 그래.
아우, 잘 됐다. 우리가 구운 것 중에 지금까지 제일 잘 됐다. 혹한기 캠핑 오셨는데 어떠세요? 오늘 혹한기 준비됐어요?
찍는 거 아니지? 아니지. <laughs> 나 정장 안 입고 왔어. <laughs> 정장 안 입고 왔어.
의자 맞네?
의자가 남는다.
의자 하나. 좋은 의자. 저기 자기가
아, 그래, 내가 여기 앉을게. 나 옷 빵꾸 나도.
아, 너무 좋다, 거기.
<laughs> 어떻게 불멍 오랜만에 해보셨을 텐데 어떠신가요?
진짜 너무 좋고요.
아, 너무 막 들이대. 아니, 좀 얘기 좀 하고 들이대.
별도 많고.
아, 그래서 나 바로 배부터 가려.
내 연기 안 하려고 했는데.
밤죽기 영상 캠핑 그게 호응이 다 좋았잖아요. 재밌었죠?
그러니까 맞아, 그건 좋아.
추억이지.
야, 나 그거 한 10번은
추억이지.
그러니까 찬성이야, 찬성.
봤나 봐. <laughs> 너무 재밌어가지고. 나 나왔잖아.
나오지.
내 주변 사람들 다 보여줬어. 다 뿌렸어.
아니, 이게 구독자 수가 꽤 많이 올라갔어.
다 뿌렸어, 진짜.
꽤 많이 올라갔다니까. 우리가 두 군데를 다 잘못 갔어.
우리나라에도 내가 가서 좋았던 데를 얘기해주면은 또 틀릴 수 있으니까는 그게 좀 차이가 좀 있더라고, 확실히.
그치, 사람마다 느끼는 게 틀리니까.
그래가지고 땅을 사고 처음 여기 텐트를 쳐본 거야.
언니랑 이불 같이 덮어.
아, 이게 낫다 이러면서 <laughs> 우리가.
너무 좋을 것 같아.
아우, 제가 혹한기 캠핑 저 주무시러 가시는데 소감 한번.
정장을 안 입어서.
<laughs> 정장을 안 입어서? 와, 춥지가 않다 날씨가. 혹한기 훈련이 안 되네.
이 정도는 혹한기가 아니야. 그지?
저거
안녕히 주무셨나요?
안녕히 주무셨어요.
삼겹살 볶음밥,
라면.
새우라면.
춥지 않았어? 와, 짐이 너무 많다. 겨울에 못 다니겠다.
원래 최고난이도는 여름 캠핑이래.
진짜?
여름은
그럼 둘 중에 한 계절을 선택하라면?
동계가 그래도 재밌지.
동계?
응.
그럼 이거는 가스 냄새가 안 나는 거지?
아니야, 똑같이 나.
아니야, 나 가스가 아니라 기름 냄새인데 얘는 팬이 돌아가는 거고.
나 어제 두 개 동시에 틀어서 그렇구나. 오늘 어떻게 동계 잘 하셨나요?
오늘은 진짜 안 추웠던 거야.
안 추웠던 것 같아요.
어저께 진짜 더워가지고 다 끄고 잤어.
수고하셨습니다.